여보세요?
아, 네, 안녕하세요.
아, 예, 들리세요?
네, 잘 들립니다.
예. 지금 그 스카보로 사신다고요?
네,
음. 그러면은 그 캐나다 오신 지는 얼마나 됐어요?
캐나다 온 지는 한 1년 반 정도 됐어요.
1년요?
1년 반 정도 됐어요.
어. 근데 벌써 영주권은 어떻게 취득했어요?
아, 영주권은 Express Entry로
어.
받고 나서 캐나다 들어왔어요.
와. <laughs> 야, 최초인데 <laughs> Express Entry로 드는 사람이? 그러면 그게 그러면은 굉장히 그 스펙이 괜찮았을 건데 뭐 했었어요?
아, 뭐 이것저것 <laughs> 여러 가지 했었어요. 그 회사에서도 일하고, 그리고 뭐 일식집에서도 일하고,
어. 어. 야,
그러다가 이제
지금 그러면은 그 나이가 뭐 30대 안 됐어야지?
캐나다, 아, 네, 30대 맞아요.
어. 근데 어떻게 Express Entry 점수 다 맞췄어요?
그 코로나 때
예.
좀 그 쉬워져 갖고,
<laughs> 그때 그 잠깐 그 낮아졌을 때,
네, 그때 점수가 좀 네, 네, 그때 지원을 해서,
그때 찬스 얻은 거예요? 와, 완전히 운수 대통이네. 캐나다하고 아주.
네, 운이 좀 좋았어요.
예. 이야, 운이 좋은 정도가 아니라 그냥 로또 맞았네.
네, 그렇죠.
근데 왜 들어가려고 트럭 면허 땄어요?
아, 트럭 일이 생각해보다가 저한테 가장 맞는 것 같아서 캐나다 오기 전에 생각을 하다가 trucker로 결정을 하고,
음, 예, 예,
네, 캐나다로 와서 이제 준비하고 시험 보고 해서 네, 준비하게 됐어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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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네. 어, 근데 취업이 잘 안 되던가요?
네, 아, 따고 나니까 요새
예.
취업이 좀 어렵더라고요.
<laughs> 지금이 딱 타이밍이 딱 지금 트럭 역사상 지금 이런 일은 처음 있는 일이에요, 지금.
그 회사들도 많이 안 뽑죠, 지금.
예, 당연히 안, 있는 사람들도 일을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.
그러니까 지금 미국도 그렇고 캐나다도 그렇고 경기가 굉장히 지금 안 좋은데 또 시기상 또 지금이 또 안, 그 전체적으로 봐도 그 안 좋은 그런 시기예요. 그 계절이. 이제 여기 여름 휴가가 끝나고 나면은 이제 그때부터 이제 좀 늘어날 거예요. 물류나 이런 것들이. 근데 원래 이제 이 시기는 뭐 다른 연도에도 마찬가지예요. 이제 그 경기가 안 좋은 그런 물류가 많이 줄어드는 그런데 이제 전체적인 또 경기 이거 영향도 있고 계절적인 영향도 있고 뭐 두 개가 지금 그 같이 겹쳐가지고 지금 그래요. 그래, 그래도 그 어디 어디 지원해 봤어요. 트레이닝 하는데.
아, 저, 그 ERB라고 ERB 그룹하고요.
예?
ERB 그룹이라고 있더라고요.
예, 예,
ERB라고. 거기하고,
예,
아머하고, 하이라이트하고, 그리고 그 외에 뭐 전부 다 기억은 못 하는데, 막 좀, 그, 규모가 작은데도 트레이닝 시켜준다면 막 지원했었거든요.
어, 어,
여기저기 좀 대기업만 하는 게 아니라 규모가 작아도 해봤었는데 다 뭐 안 되더라고요.
음. 아, 캐나다는 이제 규모가 좀 있는 회사는 이제 트레이닝 프로그램이 있는 회사가 몇 개 있긴 하는데요. 그 나머지들은 그런 프로그램 자체가 없어요. 그러기 때문에,
아, 그래도 막 구인글을 올리긴 올리더라고요. 인터넷에 막 트레이닝 가능하다.
예, 예, 그러니까 그 트레이닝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그냥 개인 지들이 그냥 그 팀으로 다니면서 이렇게 시키는 건데 이렇게 이제 조금 규모가 큰 회사 같은 경우는 그 자체 프로그램이 있어요.
네, 좀 이제 예.
트레이닝을 시키는 이제 전문 강사도 그 드라이버도 트레이닝만 전담하는 사람도 있고 그러는데 이제 작은 회사들은 그런 시스템을 갖추지 않기 때문에 그냥 일반 아무나 드라이버가 그냥 돈 조금 더 주고 이 사람 트레이닝 시키라 그러면은 이제 시키고 이제 그런 상황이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뭐 쓰레기들 많아요. 그 트레이닝 기간에 그 포기한 사람들도 많아요. 그래서
그렇겠네요. 막 체계적이지도 않고 그러면.
체계적이지도 않고, 뭐 우리가 생각하는 완전히 얘네들은 그런 개념조차도 없어요. 뭐 사람을 어떻게 가르쳐야지 <laughs> 그 괜찮다, 뭐 어? 체계적으로 이렇게 탁탁 타서 시스템대로 한다 이런 게 없어요. 그냥 지 경험만 가지고 그 못하면 소리나 꽥꽥 지르고, 아니 당연히 못하니까 트레이닝 받으러 왔는데 예, 지 기준으로만 생각하는 거예요. 그런 놈들이 그 태반입니다. 그러니까 그런 거 잘 골라야 되고, 근데 일단은 그래도 경력이 없으면은 아무것도 못 해요. 그러니까 무조건 경력을 6개월이라도 어떤 식이든 만들어야 돼요.
아, 그 소규모 업체 지원하더라도요?
예? 그 누가 어떤 업체든 간에 지금은 그 가리면 안 돼요.
그,
그냥 나를 고용해 주는 회사가 제일 좋은 회사예요.
아, 네.
예, 그래서 경력을 어떤 식이든 그 경력을 쌓아놓으면은 그다음부터 쉬워져요. 근데 지금 예.
그 혹시, 아, 네, 경력은 지금 없어요, 아직.
그래, 지금 경력이 없으니까 지금 이제 신분도 있고 그러니까 어느 회사든 다 지원할 수가 있잖아요.
네, 네.
그러니까 물불 가리지 말고 하루 뭐 100개면 100개 회사 다 이메일 넣고 해놔 봐요. 그러면은 지들이 필요할 때 이제 연락이 오고 그래요. 여기는 이제 한국하고 달라서 이메일 보내도 뭐 바로바로 답장 안 와요. 그러니까 그 뭐 한 달 후에 올 수도 있고 그런데 계속 try를 하다 보면은 이제 그 맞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요. 일단은 저기 내가 이따가 그 업체 하나 가르쳐 줄 테니까 거기도 한번 넣어봐요. 거기 우리 그 커뮤니티에 있는 사람 거기서 그 여자분인데 거기서 트레이닝 받아가지고 지금 싱글로 하고 있어요.
아, 네. 감사합니다.
예, 그러니까 일단 내가 그 카톡으로 남겨줄 테니까 그거 그 회사에다가 일단 넣어놓은 그 이력서 보내놓고요.
네.
그리고 계속 뭐 아무 데나 괜찮아요. 심지어 돈을 안 준다 해도 해야 돼요.
네, 일단 경력이 중요하니까.
예, 그런 거 따지면 안 돼요, 지금은. 그냥 나를 한 달이라도 어디 데리고 다닐 수 있다 그러면은 그냥 돈 안 받아도 그냥 따라다니겠다는 생각으로 해야지 그게 가능해요.
네, 네.
특히 요즘은 뭐, 있는 드라이버들도, 어, 한 번 나갔다 오면 며칠씩 쉬었다 나가야 되고, 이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, 더더욱 지금 뭐, 이렇게 고용을 하려고 하는 회사들이 없죠.
네, 네.
근데 또 그게 조금 풀리면 또 금방 겨울철 되면 또 <laughs> 좋아질 수도 있고 그래요. <laughs> 겨울에는, 예.
아, 겨울철이요? 겨울철에 좀 바빠져요?
당연하죠. 이제 12월까지 크리스마스 전까지는 이제 가장 물류가 이제 집중적으로 그때 가장 많이 움직이니까. 그러니까 지금은 어디를 뭘 하더라도 트레이닝을 받다가 그만두는 한이 있더라도 무조건 한다 그러면 해요.
네,
무조건. 그러니까 그래 아직 젊고 그러니까 그런 거 뭐 몇 달 그냥 무보수를 한다 해도 그거 별 문제 안 돼요. 근데 그거 지금 그런 거까지 다 계산해가지고 뭐 페이가 얼마냐 이런 거 하면은 절대 잠 못 잡아요.
네, 네.
그리고 지금 또 그 트럭 시장이 지금 <laughs> 굉장히 불안정하기 때문에 더더욱 그렇고 그런데 충분히 내가 봤을 때는 앞으로 아주 가능성이 <laughs> 많네요. 부럽네 부러워. 와, 어떻게 Express Entry로 그냥 그 황금 같은 기회를 잡았을까? 그것만 해도 다른 사람보다 지금요 3년을 먼저 간다고 생각하면 돼요. 그러니까 너무 서두르지 말고 차근차근 어, 뭐, 뭐, 지금 무슨 일 하고 있어요?
아, 아니요. 지금 현재는 없어요.
그러니까 당장 뭐 생활하는데 불편 없으면은 그 집중하더라도 그 뭐 파트타임이라도 하면서 좀 그렇게 해요. 그래야지 좀 덜 뭐랄까 조급해지고 그러지. 그러니까 뭐 어차피 뭐 이력서 돌리고 뭐 가서 인터뷰 보고 하는데 뭐 시간 그렇게 많이 안 걸리니까 뭐 저녁이라도 파트타임 하고 그래서 캐나다에서는 뭐 돈을 안 벌면은 무조건 돈을 이중으로 까먹게 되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이 시기를 넘겨야 돼요. <laughs> 이거 누구나 마찬가지예요. 이건 뭐 방법이 없습니다, 지금은.
그, 혹시, 그, 다른 주로 이동하는 건 어떻게 보시나요?
예. 아, 그것은 영주권이 있는데 왜 <laughs> 미쳤다고 다른 주로 갑니까? 영주권이 없는 사람들이 그런 다른 주로 갔을 때 그게 그 주가 영주권 진행이 빠르니까 글로 가는 거지. 캐나다에서 가장 물류가 많고 산업도시인 토론토를 놔두고 왜 다른 주로 가냐고. 여기가 그 정도면 다른 데는 아주 그냥 죽었다고 생각하면 돼요.
아,
무슨 말인지 알겠어요?
아, 네, 네.
토론토가 이런데 다른 주는 어떻겠냐고요.
토론토 지역이 온타리오 이쪽 동부 뭐 동부가 캐나다 인구의 3분의 2가 사는데 그래서 이제 다른 주로 가라는 것은 이제 영주권을 진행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토론토는 좀 더 시간이 더 걸리니까 뭐 사스카추안이나 이런 데는 뭐 6개월 일하면은 그 nominee 받을 수 있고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그렇게 선택해서 가서 영주권 받는 사람도 있어요. 근데 지금 로또 맞고 온 사람이 지금 뭐 호황에 초쳤어요, 지금? 다른 데 가서 뭐 <laughs> 다른 데 가서 해. <laughs> 아니, 여기 trucker의 메카가 지금 여기 토론토 브램튼인데 여기를 빼고 어떻게 트럭을 생각을 할 수가 있겠어요? 이게 모든 조건이 다 갖춰졌으니까 지금 그 시대적인 상황 때문에 그러는 거기 때문에요. 걱정할 거 없어요. 그냥 그 정도는 다른 사람보다 지금 내가 먼저 3년을 더 먼저 한다 생각해요. 그러면 한 20만 불은 더 먼저 벌어놨다 생각하고 하시면 돼요.
아, 네.
예, 알겠죠?
네.
예. 내가 그 토론토 가게 되면은 연락할 테니까, 그때 가서 한번 보든지, 시간 되면은,
네.
그렇게 하고, 일단은 방법이 없어요. 무조건 다 뭐, 키지지를 보든 어디를 보든, 이렇게 고용하겠다는 데 있으면은 무조건 다 집어넣어요.
네.
그리고 영어도 잘하죠?
아, 그냥 의사소통 되는 데는 네, 네, 괜찮아요.
어, 아, 예, 그러면 돼요. 그러면 영어 되고 그러면은 뭐 본인 가가지고 인터뷰 봐도 얼마든 자신 있게 얘기하고, 뭐, 일단 그 트레이닝 시스템 같이 가지고 있는 그 회사, 일단 내가 또 알려줄 테니까 그쪽에도 이메일 보내보고 하다 보면은 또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그 사람들이 listing을 해놓고, 이렇게 연락이 올 거예요.
네, 알겠습니다.
예, 그렇게 해요. 그렇게 하고, 하여튼, 일단은 견뎌내고 있어요.
네, 알겠습니다.
예, 그래요. 예. 축하해요, 하여튼. <laughs> 캐나다에 온 거.
아, 감사합니다.
야, 이렇게 운 좋은 사람도 처음 봤네.
감사합니다. 어떻게 뭐 코로나 덕을 네, 보게 되네요.
그러니까, 아니, 코로나 덕을 본 사람들 몇 명 있기는 있어요. 우리 커뮤니티에도. 근데 이렇게 Express 그때 사람들 다 부러워만 했거든.
네,
그때 갑자기 그냥 이게 점수가 다운돼 가지고 그냥 아무나 지원하면은 다 됐다는 <laughs> 그냥 그런 식의.
네, 맞아요. 그때 그랬죠.
예, 야, 그건 진짜 캐나다에서 다시는 있을 수 없는 일을 행운을 잡은 거니까, 아무 걱정하지 말고, 여유 있게 해요, 여유 있게.
네, 알겠습니다.
그래요. 예, 그래요. 나중에 또 통화해요. 예.
네, 들어가세요.
네. 예. 캘거리에서 이제 모든 일정을 <laughs> 완벽하게 임무를 완수하고요. 다시 이제 내일, 오늘이 5일, 6일, 7일 날 여기서 픽업해서 다시 캘리포니아로 가야 하기 때문에 오늘 이제 리셋하는 장소로 지금 다시 이동하고 있습니다. 내일까지 쉬었다가 이제 또 모레부터 다시 캘리포니아 3000km 떨어져 있는 캘리포니아 갔다가 그 다음에 이제 캐나다로 들어가는 이제 그런 일정입니다. 야, 정말 <laughs> 운이 좋은 사람들은 별도로 있는 것 같아요. 조금 전에 이제 저하고 이제 통화를 했던 이제 그 친구 같은 경우도 와, 어떻게 그 찬스를 잡았는지 모르겠네요. 그러니까 지금 그 Express Entry가 이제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. 가장 빠르게 진행되는 이제 캐나다 이민 프로그램이고요. 영주권을 받고 들어와요. 한국에 있으면은. 근데 그 COVID 때 잠깐 보통 지금도 뭐 400 몇 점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, 점수가. 근데 그게 이제 자기 스펙에 따라서 이제 그 점수가 그 툴에 의해서 계산이 되는데요. COVID 때 한때 100점 이하로 떨어진 적이 있었어요. <laughs> 그래가지고는 그때 거기 올려 있던 사람들은 그냥 된 거죠. 도저히 맞출 수 없는 그런 점수인데도 그 당시에 그렇게 이제 갑자기 그 사람들이 이제 또 어차피 모든 게 이제 봉쇄됐기 되고 이제 그 다른 나라로 간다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랬는지 하여튼 그때 잠깐 그 한 달 정도인가 그렇게 한 두 번 정도인가 그렇게 내려간 적이 있어요. 근데 그 찬스를 잡았네요. 야, 이거 정말로 정말 행운입니다.
그래서 이제 trucker를 하려고 하는데 지금 이제 그렇게 운이 좋게 들어왔는데 <laughs> 이제 또 이 타이밍에서는 또 trucker 취업의 타이밍에서는 또 가장 안 좋은 그걸 이제 그 시기하고 또 만났네요. <laughs> 그러니까 좋다고 좋은 것도 아니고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 안 좋다고 안 좋은 건 아니라고. 그래도 이제 그런 그 행운을 가졌으니까 좀 더 여유 있게 이제 앞으로 일들을 추진할 수 있을 것 같고, 다른 사람들보다도 한 최소한 3년은 더 빠르게 진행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trucker 한 3년을 먼저 진행한다면은 거의 한 20만 불 이상은 그냥 세이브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리고 아직 이제 30대니까 얼마나 할 일이 많겠습니까? <laughs> 앞으로 하는 일들이. 트럭이라고 해가지고 결코 그냥 트럭이나 해야지 이게 아닙니다. 절대. 옛날에 우리가 뭐 하다가 안 되면은 가서 농사나 지어야지, 이거 진짜 우습게 생각한 하는 일들이고요. 농사 자체도 그거 아무나 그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. 그만큼 정성 들어가야 되고 지식도 있어야 되고, 저도 당장 농사 짓는 거 뭐 하라면 아무것도 못해요. 뭐 상추를 어떻게 심는지도 모르겠고, 그냥 그 묘목 있다가 묘목 있는 거 그냥 사다가 이렇게 키우는 것만 보고 <laughs> 왔지 어떻게 하는지를 저도 모르거든요. 근데 트럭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제 한국에서 이제 트럭가 워낙 그전에는 그냥 운전면허증만 있으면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직업이었고, 또 그렇게 대우받지 못한 직업이다 보니까 한국 사람들은 이미지가 별로 안 좋은데요. 지금은 이제 아닙니다. 지금도 한국도 많이 그 인지도가 높아가면서 직업에 대한 그 퀄리티도 좀 높아졌어요. 옛날하고 좀 다르게. 그래서 뭐 개인이 하는 사람들은 뭐 한국에서도 잘 버는 사람들은 잘 벌더라고요. 그런데 이제 보편적으로 이제 전체적인 이제 시장 자체가 조금 안 좋으니까 이제 그런 이미지를 갖는데, 어디나 자기 하기 나름이죠.